아이씨! 오늘의 브이로그는 스모어딥 해먹기. 어째 만드냐면 일단 그것만 기억하면 돼. 180도에 10분. 180도에 10분. 이거를 바닥에 깔고 하는 건가? 이거를 안에 넣고 하는 건가? 안에다 깔고 하는 게 낫겠지. 아, 이렇게 하는 건가? 그래, 여기다 깔고 하는 거야. 이제 이거를 밑에다 깔면 돼. 근데 내가 배고파서 퍼먹었더니 <laughs> 별로 없네. 아, 별로 없어. 이 망했다, 야. 이거를 넣으면 되냐? 되나? 아니, 왜 양이 별로 없지? 아, 이거 맞아? 아, 망한 거. 아! 살려줘. 아! 지금의 상. 아, 살려줘. 이거 어떡하면. 아, 나 망했어. 아, 누텔라 맛있다. 아, 나 망했음. 아, 나 망했어. 이렇게 하는 게 맞나요? 아니요. 틀린 것 같아요. 짠. 짠, 짠, 짜라짠. 짱 크지? 짱 크고 짱 달 것 같아. 친구가 짱 선물해줬어. 이만해. <laughs> 이만해. 이걸로 스모어딥 여기다 놓으면 되나? 여기가 네 자리야. 아니, 조금. 아. <laughs> 좀 비켜주세요. 저 앉아야 된다고요. 앉는 게 아니라 눕는 거겠죠. 아, 멋있어. 아, 들어가. 자, 5개면 충분하다. 이거를 180도에서 10분 하면 된대. 그러면 하고 올게. Hi hi, hi hi. 되는 동안 꿀맛 우유를 리뷰해보겠어. 안녕. 주변이 시끄러운 거 에어프라이기가 말하는 거임. 아. 아이씨! 아, 이제 친구가 <laughs> 선물해준 조스바 젤리 먹어볼게. 응.
아이씨. 아니, 이거 다들 이빨로 어떻게 한 거야? 다들 이빨이 날카로우신가? 아우. 아, 내는 글렀다. 아! 아니, 미친 거 아이가, 이거? 아니, 이빨 자국 났는데요. 얘들아, 나는 왜 이러는 거야? 누가 180도에서 10분 이랬어. 아, 억울해. 이거 다 탔어. 아니, 여기 이 부분이 탔다고요, 선생님. 여기 이거 탄 거 보이세요? 아, 이게 탔다고요. 아, 안 보이. 아! 아, 이거 탄 거 보여? 탄 거 보이냐고. 내가 참크래커를 샀지. 안녕. 이거는 6개 들어있네요. 아, 먹어보자. 가보자고. 아, 진짜. 완전 맛있잖아. 완전 맛있어. 망했네. 참크래커 모자랄 것 같은데. 짠짠. 아, 마시멜로 뜨거. 맛있다. 아, 진짜 맛있다. 진짜 맛있다. 아메리카노 타왔는데 이게 맞는 거니? 나 처음 타봐. 어우. 짱 맛있어, 이거. 근데 아까 그렇게 만드는 거 맞니? 아까처럼 에어프라이기 안에서 만드는 거 맞니? 맛있고. 역시 숟가락으로 먹어야 맛있어. 밥이다, 밥. 홈런볼이랑 먹어볼게. 맛있다. 짠.
그래도 역시 참 크래커랑 같이 먹는 게 맛있다요. 짜라라랑 짜라라랑. 오늘의 스모어딥 리뷰. 맛있다. 근데 엄청 달다. 꼭 아무 맛대가리 없는 참 크래커 같은 거랑 같이 먹어라. 그리고 왜 180도 10분이 아닌데 내 거는 다 탔잖아. 아주 답니다. 아주 달아요. 꼭 아메리카노랑 드세요. 아마 안녕.